자, 종아리 뒤에 가운데를 두드리게 됩니다. 아킬레스건 두드려버리면요, 아킬레스건이 위험해요. 아킬레스건 근다발이 굉장히 촘촘하게 이렇게 집합되어 있는데 그 두드리면 안 됩니다. 그게는 마사지나 지압은 괜찮아요. 두드리는 것은 충격은 안 좋습니다. 자, 굴리세요. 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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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시고, 자, 신우혈 꽉 누르세요. 신우혈은 지금 발바닥과 발등 경계선에 오목하게 들어간 자리, 비장경락인데 거기가 공손혈 주위입니다. 꽉 누르세요. 원래 정경 침구학에서는 신우혈이 없어요. 없는데 운동을 하다 보니까 여기 눌리면 굉장히 좋아져요. 등도 좋아지고 마음도 편해요. 그래서 신우혈입니다. 신우혈은요, 안 보는 게 좋지요. 신우혈 보고 싶은 사람 있습니까? 아, 있네, 있네. 빨리 대왕께서 오시라 돼요. 전당 보내준다고. <laughs> 꽉 눌러서, 자, 뒤집어서. 저는 신우이 보기 싫어요. 툭, 하나, 둘, 하나, 둘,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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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그만하시고, 툭 눌러서, 떴다, 떴다, 떴다. 그만하시고, 이렇게 딱 잡으세요. 이렇게 잡고, 꾹 눌러서, 다리를 뒤집어서, 다리를 뒤집어서.
그 다리를 이 다리를 동양 그래야.
자, 엉덩이 뒤쪽하고 앞쪽도 하시고요. 앞쪽, 엉덩이 뒤쪽, 앞쪽. 자, 이렇게 딱 지시고, 한두혈은 담경락이죠. 꾹꾹 뒤집어서, 허리가 아프면 거의 한 80%가 한두가 쉽니다. 시큰시큰해요. 이게 시큰시큰, 찌릿찌릿한 거죠. 그만하시고 다리 바깥쪽 꾹꾹 꾹꾹 눌러줍니다. 세게 누르세요. 세게 꾹꾹 눌러주면 다리 바깥쪽을 꽉 눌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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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누르세요. 자, 이제는 지압봉을 주시고 종아리 뒤에, 종아리 무릎 뒤에서부터 종아리 뒤에 따라서 뼈 옆을 따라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내려갑니다.
꾹 누르세요. 눌러서 눌러서 저 발목까지 내려갑니다. 지금 지압입니다. 이건 지압이죠. 복사뼈 주의하시고, 복사뼈 주위는요, 이렇게 혈들이 구슬, 목걸이 구슬같이 총총총총 박혀 있습니다. 자, 이제는 뼈 조각을 갖고 발등을 좀 아프도록 발등 뼈와 뼈 사이를 꽉 쫙 밀어버리세요. 사정없이 밀어줍니다. 사정없이. 자, 굴리고 뱅글뱅글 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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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고. 그만하시고 손톱으로 손가락 끝으로 발톱을 툭툭툭툭, 발등을 툭툭, 발등을 두드리세요. 툭툭툭툭툭. 자, 이제는 또 지압봉을 위해서 팡팡 내리치세요. 팡팡 내리칩니다. 막 치시고 막 치시고 막 칩니다. 허벅지 뒤집으세요. 몸을 뒤집고, 몸을 뒤집고 팡팡 치세요. 몸을 손 뒤집고 하나, 둘, 하나, 둘. 자, 또 돌려잡고 엉덩이를 사정없이 몸 뒤집어서 엉덩이를 사정없이 두드리세요. 툭, 툭, 툭. 허리, 허리, 허리 쳤으면 엉덩이 치고, 허리 뒤, 그거는 옆구리고 허리 뒤를 치세요. 옆구리 치지 말고 허리는 뒤쪽이에요. 그만하시고, 자, 이제는 또 다리 바깥쪽으로 또 허리 사랑을 갖다 대놓고 꽉 누르세요. 사정없이 눌러줍니다. 안쪽은 간이지요. 간이 꽉. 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서 눌러서 그만하시고, 자, 이제는 뼈를 따라서 차근차근 내려갑니다. 뼈 뒤를 따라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내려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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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를 따라 내려가세요. 뼈 뒤에 이렇게 뼈 뒤로 누르면 쏙 들어갑니다. 자, 이제는 종아리 뒤를 꾹, 종아리 뒤는요, 힘으로 하려면 마시고 몸을 삐딱하게 뒤로 넘겨서 팔을 편 채로 몸만 끄덕끄덕 하세요. 그러면 힘 안 들이고 굉장히 세게 눌러줍니다. 지압을 굉장히 세게 할 수 있습니다. 그만하시고 발 뒤꿈치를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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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하나, 둘, 하나, 둘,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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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허벅지를 두드리세요. 허벅지를 두드리세요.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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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자, 종아리 뒤를 가운데를 꾹 누르고 엉덩이 들어서 몸을 한번 살짝 밀으세요. 그러면요, 몸무게를 쏟고 종아리 뒤를 막 꽉 눌러주는 지압하는 겁니다.
엉덩이 들어서.
그만하시고 잘 내려가시고. 자, 바짝 팍 쉬고 팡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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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치세요. 쉬고 쉬고 그만하시고. 자, 복사뼈 주의입니다. 복사뼈 주의. 복사뼈 주의를 꽉 누릅니다. 복사뼈 주의를 꽉 누르세요. 누르고 누르고 그만하시고 발옆을 굴려줍니다. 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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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고. 발바닥 사정없이 파서 뒤집으시고 발바닥 파서 사정없이 뒤집으시고 뒤집고 뒤집고 그만하시고 바짝 쭉 굽혀서 허리를 쭉 펴고 항상에 툭 저쪽부터 팔 뒤까지 하나 둘 하나 둘 툭 툭 툭 잡아서 툭 뜯어서 잡아서 툭 툭 툭 툭. 자, 이제는 고관절을 꽉 눌러서 고관절 막 굴리세요. 엉덩이 뒤쪽도 하시고 사타구니 앞쪽도 그렇지. 정성껏. 자, 이제는 한두 열 탁 갖다 대고 몸을 뒤집어주세요. 뒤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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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고. 다리 바깥쪽입니다. 다리 바깥쪽. 암경락 꽉 누르세요. 암경락 꾹 눌러줍니다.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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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눌러줍니다. 누르고 누르고. 또 지압봉을 주시고. 자, 종아리, 자, 무릎 뒤에서부터 차근차근 좀 세게 누르세요. 여기를 눌러서 많이 아프신 분들은요, 자, 유효기간이 다 얼마 안 남으신 분들이 여기가 많이 아파요. 꾹 눌러서 눌러서 눌러서. 여러분이 주민등록 봐갖고요, 뒤쪽에 보면요, 그 적혀 있어요. 그거요. 자세히 봐야 나와요. 주민등록 뒤쪽에 보면요, 유효기간이 나와 있어요. 쭉쭉 밀세요. 쭉쭉 밀어줍니다. 쭉쭉 밀고 밀고 밀고. 자, 발톱을 툭툭 손가락 끝으로 두드리세요. 툭툭 툭 툭. 하나 둘 하나 둘 툭 툭 툭 툭 툭 툭. 자, 이제는 툭툭 치세요. 바짝 따라서 팡팡 치십니다. 팡 팡. 막 칩니다. 막 치고 막 치고. 허벅지 바깥쪽. 자, 이때도 구부리지 마시고 뒤집어 좀 주세요. 허벅지 쪽은 뒤집고.
자, 돌려잡고 엉덩이를 사정없이도 쾅 치고 허리 뒤집고 뒤집어서 치세요. 엉덩이하고 허리는요. 허리, 엉덩이 치서 허리 치고 허리 쳐서 엉덩이 치고. 자, 그만하시고 무릎을 세워서 탁 모으세요. 모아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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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정강이 뼈가 있으면 뼈 바로 곁을 따라서 발목까지 오르락 내리락 한 두세 번 하면 돼요. 툭, 툭. 허벅지 올라옵니다. 허벅지. 아까 담경락 행돌의 자리입니다. 담, 숨쉬도 두드리시고 툭, 툭. 자, 고관절 주위도 좀 두드려주시고요. 자, 돌잡 엉덩이 쾅 치세요. 한두 열, 쾅. 한두 열 자극 많이 합니다. 다리를 쭉 뻗어서 앞쪽을 툭, 툭, 툭. 하나, 둘, 하나, 둘. 허벅지 앞쪽입니다. 세게 치세요. 툭. 소화기를 담당 위경이 흘러갑니다. 툭, 툭, 툭. 자, 꾹 누른 채로 쭉 밀어버리세요. 쭉쭉 밀고, 밀고, 밀고. 자, 무릎을 그대로 세우고 딱 붙이세요. 그리고 손을 먼 뒤로 가서 쾅 치세요. 손을 멀리 가서 쾅, 쾅 치세요. 쾅, 쾅 칩니다. 그만하시고 다리를 아주 넓게 해놓고, 자, 왼손을 허벅지 안에 대고 어깨 누르세요. 하나, 둘, 팔 구부리지 마세요. 다시 둘, 쫙 내립니다. 하나, 바로 둘, 그만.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엉덩이 뒤를 또 주먹으로 두드리고 다리 끝까지 쭉 들어가서 들어가서 안으로 쭉. 다리 엉덩이 치고 툭툭툭 안으로 안으로 한 바퀴 더. 하나, 둘, 하나, 둘, 둘, 안으로 안으로. 찌꺼기를 싹 싹 더. 자, 하나, 바로 둘, 바로 하나, 바로 둘. 자, 손을 앞에 쥐고요. 엉덩이를 번쩍 들어. 그러면 다리 옆으로 쫙 벌어집니다. 이때 뒤집으세요. 몸을 뒤집어요. 뒤집은 채로 앞으로 하나, 가슴과 배를 뒤집은 채로 둘. 자, 왼쪽 앞으로 하나, 다리가 아니고 앞쪽, 다리 앞쪽을 누르세요. 둘.
하나 멈추고 오른쪽으로 쭉쭉 천천히 가세요. 꾹 눌러서 반대로 쭉쭉쭉쭉쭉 갑니다. 그만. 쭉 올리고 덜컥. 자, 다음 동작도 대단히 중요한데 자세가 처음에는 장대하가 시작은 장대하는 꼬리가 완전히 옆꼬리가 되어버려요. 반드시 끝까지 일선을 쭉 멀리 멀리 짚으세요. 이렇게 멀리 이렇게 그냥 갑니다. 자, 올려서 들어서 멀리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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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바로 다리 구부리지 마세요. 다리 구부리면 안 됩니다. 팔 넘길 때 넓. 오늘처럼 돌려서 멀리 짚으세요. 바로 들어서 멀리 짚습니다. 둘, 그만. 하나 쉬고 손을 넓게. 자, 엉덩이 오른쪽, 고개 왼쪽. 다리 구부리지 마세요. 다리 구부리지 마세요. 둘. 구부러지는 다리를 자꾸 어떻게 하느냐 하시는 분들 계세요. 바로 나무 다리가 되면 자꾸 구부러져요. 왼다리 번쩍 다리 구부리지 마세요. 넘겨서 발 뒤꿈치 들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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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 발 뒤꿈치가 바닥에 닿아서 뒤로 밀고 발 뒤꿈치 닿으세요. 들어서 바닥에 닿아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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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다시 발 뒤꿈치 닿아서 더 뒤로 밀고 그만. 발 뒤꿈치를 쿵쿵쿵쿵쿵쿵쿵 무릎을 세우세요.
앞으로 올려야지.
넓게 왼쪽으로 꾹 눌러서 엉덩이 뒤집고 천장만 많이 뒤집으세요. 무릎을 눌러놓고 엉덩이 뒤집어서 천장 봅니다. 바로 다시 하나, 바로 다시 둘, 그만. 오른손으로 발목을 잡고 뒤로 쑥 돌려 보내놓고, 자, 잡은 손으로 발목 누르고 엉덩이 들고 뒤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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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잡은 손으로 발목을 누르고 뒤집고 바로 셋, 반. 자, 더 올려 반대가 아니고요. 바로 다시 한 번 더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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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올려서 더 뒤집고 뒤집고 그만. 자, 반대로 하시고 왼손으로 잡고 무릎을 뒤로 쑥 돌려 보내놓고 잡은 손으로 누르고 엉덩이 뒤집으시고 손으로 발목을 누르세요. 바로 손으로 발목 누르고 뒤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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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셋, 뒤집고 팔 들어 올려서 더 넘깁니다. 넘기고 넘기고 바로. 자, 발목을 다시 꾹 누르고 손은 나중에 올리세요. 지금 올리지 마세요. 자, 털 손 올리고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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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오른손으로 발목을 잡고 뒤로 쑥 돌려 보내놓고 앞으로 구부려 일어납니다. 하나, 바로 둘, 바로 셋, 그만. 반대를 하시고 뒤로 쑥 돌려 보내놓고 앞으로 구부려 일어나면서 찹니다. 하나, 바로 둘, 바로 셋, 그만. 꾹 누르세요. 둘, 하나, 둘, 하나.